자, 22년 3월 고등학교 2학년 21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요. 자, 연구인데 이 사람들에 의한 연구야. 근데 이 연구에서는 보여줬어. illustrate 하면 보여주다, 입증하다, 뭐 이 정도 해석이 되지. 여기서는 보여주다라고 가볍게 해석해도 될 것 같아. 자, 보여줬습니다. 뭘 보여줬냐면 fish is fish style assimilation 이런 걸 보여줬다는 거야. 자, 여기서 fish is fish styles 뭐 이건 좋은데 assimilation 이란 단어가 우리가 좀 익숙하진 않지. 이거는 뭐냐면 동화라고 하는 단어야. 이 동화가 그 우리 어린아이들 듣는 동화가 아니라 일치화되어진다 이런 의미의 동화야. 그래서 뭐 한자로 굳이 써볼까? 한자로 써보면 같을 동에다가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변하는 거지. 그래서 이 동화 얘기하는 거야. 이건 지울게. <laughs> 그래서 동화를 보여주는데 뭐에 대해서 보여주냐면 context, context 하면 맥락이잖아. 그래서 맥락 속에서 보여주는 거지. 누구의 어린아이들의 생각에 있어가지고 뭐에 대한 생각이냐? 지구에 대한 생각이야. 그래서 지구에 대한 어린아이들의 생각에 있어가지고 맥락상에서 fish is fish style 동화라고 하는 것을 assimilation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줬다는 거지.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은 지금 이거는 fish is fish style assimilation이 무엇인지 알려주겠어 라고 하는 의도가 있고, 두 번째는 그걸 얘는 뭘로 들어볼 거냐면 아이들의 지구에 대한 생각을 통해 가지고 알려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다음 문장 넘어와서 they 그들은, 자, 여기서 work하고 있는 거니까 그들은 누구겠어? 이 사람들을 얘기하는 걸로 보여. 그지? 자, 이 사람들은 worked with children 아이들하고 같이 연구를 했는데 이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냐? 믿고 있는 아이들이야. that 이하라고 믿고 있지. 접속사가 되겠네. The earth is flat 한다는 거지. 지구가 평평해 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이야. Because 왜냐하면 이것이 fit 맞기 때문이지. 그들의 경험에 맞기 때문이야. 그렇잖아. 우리 지금 생각하면서 생각해보면은 땅이 평평하지 동그라냐? 그잖아. 평평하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믿고 있는 아이들을 가지고 연구를 했는데 그리고 attempt 했지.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가 되겠지. 자, attempt 뭔 뜻입니까? 뭐뭐 하려고 시도하다 라는 뜻이 되겠지. to 이해하려고 시도하다 이런 해석이 되겠지. 자, 그들을 이해하게끔 하기 위해서 시도를 했다라는 거야. 그들이 이해하게끔 도와주려고 하는 시도를 했다라는 거야. 근데 뭘 도왔는데? that 이하를 도와주는 거지. 이것도 접속사가 되겠지. 자, 동사 다음에 나타나는 that은 100% 접속사지. 그래서 in fact 사실상 뭐기 때문에 it is spherical. 자, sphere는 구형의 란 뜻이야. spherical 하면은 구형의. 자, 뭐한데 지구가 둥글어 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에게 이해를 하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시도를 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지구에 대해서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했을 때 아이들은 평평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애들한테 뭘 시도를 하고 있냐면, 야, 지구 사실은 둥글거든? 라고 하는 것을 이해시키려고 하는 상황이야. 자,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관계대명사, 접속사 조금 기억해 주시고. 자, 그 다음 용어 넘었을 때 when told it is round. 자, 뭐 했을 때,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들었을 때, 뭐 당연히 여기서는 that이 생략이 됐을 거고. 자, 지구가 둥글다라는 것을 들었을 때, 자, 잘 봐봐. 여기서 spherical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썼고, 여기서는 round라는 형용사를 썼어. 그지? 그리고 나서 여기서 told란 말이야. 자, 이 told는 pp형으로 시작되는 분사구문으로 봐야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접속사가 살아있고, when, 그 다음에 아이들이 들었으니까 they are told 이렇게 되면 되겠지. 자, 이렇게 문장을 풀어가지고 분사구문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PP형으로 시작되어지는 경우에는 앞에 being이 생략됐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생각하면 좋겠지. 그래서 지구가 동글다는 것을 들었을 때, 뭐 들었을 때 수동이 됐으니까 아이들은 종종 상상을 하더래. picture, 상상을 하더라. The earth, 지구를 뭘로서 상상을 했냐? 팬케이크로 생각했다는 거야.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as a sphere. 자, 구라기보다는 오히려 뭘로 생각을 했다는 거야? 팬케이크처럼 생각을 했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서 as, as 같이 사용된 거, 자, 병렬적으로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rather than 중심으로 해가지고 as, as가 병렬적으로 나타난 거야. 자, 그렇다면 첫 번째로 생각한 게 아이들이 야, 둥글어! 그랬더니 애들이 평평하면서도 둥그런 걸 생각을 하겠지. 그게 팬케이크였다고 이렇게 팬케이크를 생각을 했다라는 거야. 그지? 근데 만약에 그들이 were then 그런 다음에 들었지 또 뭐를 that 이하를 들었다면 it is round like a sphere. 자, 구처럼 둥근 거야 라고 얘기를 들었다면, 구처럼 둥근 거야 라고 들었다면 그들은 interpreted, 자, 해석을 할 거야. The new information을 그 새로운 정보를 뭐에 대한 정보? 둥근 지구에 대한 정보를 within their flat earth view. 자, 뭐에 의해 가지고 뭐 안에서 평평한 지구라고 하는 그러한 관점 안에서 지구에 대한 구적인 지구에 대해서 생각을 할 거야. 구형의 지구를 생각할 거야. 뭐 함으로써? By picturing. 또 뭐 합니까? 상상을 함으로써 pancake like flat surface inside, 안쪽에 뭐가 있다라는 거야. 평평한 표면이 있다라는 거, 또는 on top of the sphere, 그 구의 꼭대기에 윗면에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자, 그럼 이건 어떻게 생각했다고? 이렇게 구가 이렇게 나타났는데, 이렇게 구가 있는데, 이 구에 이렇게 돼 있든가, 아니면은 이런 구가 있는데, 이 구 안에서 여기 중간에 팬케이크 같은 게 있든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with human standing on top of the pancake, 팬케이크 위에 인간들이 서 있으면서, 자, 이거 with 분사구문이지. with 목적어 ing 나타나가지고, 뭐 물론 pp가 나타날 수도 있어. 수동의 관계가 될 때는. 그래서 목적어가 ing 또는 pp 한 채로라는 뜻이 되겠지. 한 채로 또는 당한 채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그 팬케이크 위에 서 있는 채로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사람이 서 있는 거야. 여기 사람이 이렇게 서 있는 거지. 자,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아직까지 fish is fish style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동화에 대한 얘기를 명확하게 얘기하지 않았고, 지금 실험에 대한 어떠한 조건에 대한, 아니, 그리고 사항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어. 정리를 해보면, 아이들한테 지구는 구야 라고 얘기했어. 그랬더니 아이들이 그림을 그려봐 이렇게 했겠지. 그랬더니 처음엔 팬케이크를 그렸대. 그러고 나서 야, 이게 아니잖아. 팬케이크 아니라 이 구야. 동그라미라고 구, 공이라고. 그랬더니 뭐 했다고? 구 안에 팬케이크 있는 형태를 그렸다는 거지. 자, 어때? 아이들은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자, 자기의 원래 생각은 뭐지? 경험은 지구는 평평해 라고 하는 거잖아. 지구 평평. 지구가 평평해 라고 하는 그러한 고정관념에서 자기의 생각하고 있는 그 경험 내에서 벗어나지 않고 팬케이크와 구 안에 있는 팬케이크를 생각을 하면서 있더라는 거야. 이게 지금 fish is fish style assimilation하고 관련이 있는 내용이 되겠지. 자, the model of the earth, 지구에 대한 그런 모델은, 지구에 대한 이러한 모형은, 지구의 모형은 어떤 모형? 자, 대시 설명하는 모형이야. 그지? 뭐라고 했냐? 그들이 had developed, 그들이 생각을 했던 모형은 1번, 그리고 두 번째 모형, that이지. 모델 또 하는 거야. 두 번째. Help them, 그들을 설명했지. 뭐라는 거야? How they could stand or walk upon its surface. 자, 그 지구 표면에 서 있거나 걸을 수 있는지, 어떻게 서 있거나 걸을 수 있는지에 대한 그들이 그 설명을 하는데 도움이 된, 그들이 발견한, 그들이 만들어낸, 이렇게 되겠지. 그들이 만들어낸 지구의 모형은 이제 뭐 어떤 모양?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팬케이크라든가 구 안에 있는 팬케이크라든가 이걸 얘기하는 거겠지. 그 모델은 did not, 맞지 않았지. 그러니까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가 되겠네. 그지? 연결을 잘 해야 되겠네. 자, 맞지 않았다는 거야. The model of the spherical earth하고 좀 맞지 않지. 그러니까 구형의 지구라고 하는 모형과 맞지 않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하고 다르게 생각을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고 나서 마지막 문장에서 이렇게 얘기하네. Like the story Fish is Fishy라고 하는 이야기처럼. 자, 그 이야기 안에서는 where이라고 하는 설명을 하는데 이 상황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야. Fish가, 자, 물고기 한 마리가 상상을 해. 모든 것들을 지구, 아, 그 육지에 있는 모든 것들을 뭐로 상상하냐면 to be fish like. 자, 물고기를 닮은 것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야. Everything the children heard. 그 아이들이 들은 모든 것들은, 아, 여기 이제 the부터 해야 되겠네. 자, 아이들이 들은 모든 것들은, 자, 여기 당연히 that이 생략됐을 거고, 관계대명사다. 자, 모든 것들은 was incorporated 한다는 거지. incorporate 하면 통합하다는 뜻이지. 통합이 되어져 버리더라는 거야. 뭐하고? 그들의 이미 존재하고 있는 관점과, 그러니까 이전에 존재한 거지. 이전에 존재하던 관점하고 뭐 하더라는 거야? 통합이 되어져 버리더라는 거야. 자, 그래서 그럼 마지막 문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거, 그지? 그러니까 들어있는 모든 것이 자기네들이 이미 알고 있는 관점, 즉 앞에서는 경험한 것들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경험한 것들하고 통합이 되어져 가지고 어떠한 새로운 모델이 나온다는 거지. 자, 여기서 지금 물고기가 이렇게 하는 거지. 물고기가, 아, 저 곰을 봐. 그 곰에 대해서 막 얘기를 했어. 뭐, 거북이가, 밖을 나갈 수 있는 거북이가 나가가지고, 이제 곰을 보고 와가지고, 야, 뭐, 지구, 그 육지에는 곰이란 게 있는데 말이야. 걔가 엄청 커. 뭐, 이 털도 복숭이 거리겠어. 근데 이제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물고기처럼 헤엄치는 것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fish is fish style assimilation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아이들이 자신네들의 관점 내에서, 그러니까 자신의 관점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이지, 그 경험 내에서 모든 것을 상황을 받아들이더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느냐? 자기의 자신의 경험을 기반으로 한 정보에 대한 해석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 이런 것을 뭐라고 한다고? Fish is fish style이라고 얘기한다고. Assimilation이라고 하는 거지. Assimilation.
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내용이지. 자, 여기서는 지금 소재적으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는 이전에 존재하던 관점이라는 것, 그리고 들은 것에 대한 모든 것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뭐 하는 거? 맥락이라는 단어. 이러한 단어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이 되어지겠지. 그래서 그런 단어 중심으로 지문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법만 확인하고 끝내보도록 하자. 자, 첫 번째 문장에서는 특별하게 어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두 번째 문장에서는 관계대명사 who가 children을 꾸미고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네요. 자, that 당연히 접속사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help라고 하는 동사가 나타나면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 들어가게 돼 있지. 당연히 이 that은 지금 동사 다음에 나타난 것이니까 이거는 접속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수동형 분사구문이지. 특히나 접속사가 살아있는 형태야. 자, 그래서 when they are told. 자, 여기 사이에 그러면 뭐가 생략됐겠어? being이 생략됐겠지. 자, 그 다음 문장에서는 지금 수동태 나타나고 있는 거 당연히 좀 봐줘야 돼. 수동태는 항상 얘기하지만은 변형시키기가 굉장히 좋아. 주어하고 목적어의 관계만 생각을 해도 여러분들이 함정을 빠뜨리기에 좋잖아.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지금 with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형태의 with 분사구문 나타나지. 그래서 with 분사구문에 대한 뭐뭐 한 채로 라는 거 생각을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that이 두 개가 나타나고 있어. 그지? 이 that은 관계대명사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help 동사 아까 앞에도 나타났지만 목적어 나타나고 목적격 보어로 나타났고, how 의문사 주어 동사 뭡니까? 간접 의문 형태지. 간접 의문에는 어순이 중요해. 그래서 어순에 대한 부분만 정확하게 기억하면 될 것 같고, 얘가 주어고 동사지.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좀 고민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야. 자, 그 다음 콤마하고 where 뭡니까? 관계 부사의 계속적 용법이지. 그래서 관계 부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나타나고 있더라. 이런 거 which로 바꿔놓고 여러분들 헷갈리게 할 수 있거든. 자, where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합시다. 뒤가 뭐하기 때문에? 완전하기 때문에 everything 다음에 여기 that 생략됐다 정도 기억하면 됩니다. 관계대명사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보도록 합시다.